여러분, 우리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을 들으면 아, 예배하는 데는 모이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적은 숫자가 모인다 해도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면 그것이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셋이라는 말을 들을 때 금세 생각나는 성구가 있지 않습니까? 전도서 사 장 구 절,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혼자 해도 되는데 두세 사람이 함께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힘 때문이죠. 혼자 하면 힘이 부족하지만 여럿이 합치면 강해지니까요. 만약에 두세 사람이 모이는 것이 힘을 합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 앞에 모일 때 함께 모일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는 의미는 교회로 예배로 모이는 것 아닙니까? 예배할 때 왜 여럿이 모여야 합니까? 예배하는데 힘이 필요합니까? 예배란 하나님과 맞서 싸우거나 힘으로 하나님을 밀어붙이려고 모이는 것 아닙니다. 여기에서 두세 사람이 모인다. 그 까닭은 문맥에서 찾아봐야 합니다. 오늘 문맥은 힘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 죄를 범한 사람이 있는 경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혼자 가서 권면하라. 만일 듣지 않으면 자신의, 만일 듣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부정하거나 변명하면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함께 가라. 여기에서 두세 사람이 나옵니다. 이렇게 볼 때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보통 예배나 기도회나 봉사로 모이는 모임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형제나 자매에게 잘못이 있을 경우에 모이는 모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이는 두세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일에 대한 증인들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신앙생활을 해갈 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건 맞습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의지도 약하고 힘도 약합니다. 혼자 설 수가 없습니다. 세상과 맞서 믿음을 지키며 믿는 대로 살려고 하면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도움이 필요합니다. 격려가 필요하고 위로도 필요하지요. 그런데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차라리 혼자 하는 편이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자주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나가 살다가 시험 들 때보다 교회 안에서 시험 들 때가 더 많지 않나, 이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때는 교회에 나와서 마음 상하느니 차라리 집에서 혼자 말씀 보고 혼자 기도하면 안 되는 건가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이럴 때에라도 교회가 필요하고 교회들이 필요한 진짜 이유는 힘이 모자라 도움이 필요하고 낙심했을 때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두세 사람이 필요한 이유가 힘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나에게 분명한 잘못이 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 사실을 알지를 못합니다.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그것을 지적하고 알게 해줘야 될 뿐 아니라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바로 이 역할을 누가 합니까? 교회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잘못을 깨닫지도 인정하지도 고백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이방인이나 세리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말로만 신앙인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잃어버린 양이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양은 반드시 되찾아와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개혁 교회 전통 가운데 참된 교회는 어떤 것인가? 그 표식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바른 전파, 성례의 정당한 집행, 그리고 여러분, 바른 권징입니다. 우리가 교회로 함께 모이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권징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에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지적해주고 회개하도록 만들어줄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모일 때마다 스스로 혼자서는 자신의 죄를 깨닫기도 뉘우칠 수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가까운 믿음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들의 도움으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신자로 살기 위해서 더욱 애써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